오고 싶었던 데니까.
레모네이드가
아, 그래? 유자 그런 탄산이 튀김이 맛있으니까 먹어보는 거지.
근데 주류가 있어서 안
어, 방어 참깨 소스. 먹어보자. 뭐야?
참깨 소스와 곁들이는 숙성 사시.
먹어봐.
아,
삼치. 없는 것도 그냥 먹. 어, 이렇게 밝은 데서 한번 먹어봐. 음, 맛있어. 이거는 연근튀김. 뜨거울까? 핑크 소금.
뭐
요렇게 먹어. 아, 뜨거워.
삼천 원짜리.
<laughs> 삼천 원짜리랍니다. 어, 핑크 소금을 찍어 먹는 거야. 어, 나 요거 먹게. 요거 다 먹어.
예, 요거 요거.
핑크? 아, 요 옆에?
음.
요거 새우. 뜨거울까?
삼천 원짜리. 뜨겁지? 지금 튀겨서 갖고.
새우. 나 먹어봐야지. 엄청 뜨거워요.
음, 뜨거워 보여?
잘 보여? 새우 자른 면입니다.
먹어야 뜨겁대야.
니야.
튀김이 생겼대야.
알겠어. 어, 크네.
바꿔줄게.
아니야.
두부하고 치즈를 그냥 생겨.
아, 두부랑 치즈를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먹어봐요. 맛있겠다.
걸려?
내기도로.
여기 있네. 만 원짜리. 가지고 내가 두리번거린 게 보니까 이렇게 먹.
맛있어야 되나? 아, 그렇게?
음, 이렇게.
이지? 난 조금만 뿌려줘요.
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합치더라고, 이렇게.
응.
그래가지고 요걸 들어서 먹더라고, 이거.
입에 넣어? 이렇게 눌러서 두 번에 먹어. 아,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봅시다. 아, 표고. 표고가 똑같으니까 두 개.
닭가슴살.
이게 아홉 개째 있어.
요거를 이거 뭐래?
그거 다, 이거 닭안 슈 그걸 또 와사비 아닌 것 같은데? 우리 먹은 거 중에
안 하고. 왜 나 안 하고
이 집이 튀김을 잘하니까 맛을 보고.
안 하고 튀김 찍어서 냠냠냠냠 먹어봅시다. 먹어봅시다. 아, 우엉이야? 국물 맛있게 드세요.
그래, 캐러멜.
푸딩이고 이거 오빠 한 입이면 끝나겠다. 푸딩이랑 아이스크림 뭐 먹어?
간식.
그래 그래. 이라카야 코스 튀김 종류 가격 있고 요렇게 요렇게 우동 우리 이거 먹었고 요거랑 푸딩 둘 다 먹었어. 술은 내 요건지 유자사와 논알코올 잘 먹었어요. 어. 시라카?